자, 안녕하십니까. 조달입니다. 자, 오늘도 이게 두드러기, 콜린성 두드러기에 대한 주제로 오늘 한번 조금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전에 제가 임기응변으로 막 이제 막 두서없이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은 좀 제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적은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전에 이야기했던 주제들과 중복되는 것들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한번 더 보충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 많이들 물어보시고 많이들 질문했던 게, 아, 제가 참고 하나 드릴게요. 네이버 카페에 콜린성 두드러기 치면 거기 이제 공유하고 지식들 나누는 카페가 있더라고요. 제 카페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시고 하면서 많이 그 내용들을 참고하셔갖고 자기의 반응에 맞게 대입을 한번 해보세요. 괜찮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많이 이렇게 전보다는 많이 완화된 편이어가지고 거기는 이제 힘드시고 이러신 분들한테 이렇게 힘내라 응원만 하는 그런 개념이고, 저는 이제 거기 이제 거의 이제 졸업을 하는 스타일이죠. 첫 번째는 뭐냐면, 첫 번째 다룰 주제는 양약, 한약, 영양제 같은 거 많이 먹으라고 추천하지 않습니까? 의사든 뭐 그 다음에 한의사든. 이 셋 중에 제가 하나 선택하라면 항히스타민제, 그 다음 뭐 스테로이드 의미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뭐 오히려 뭐 주기별로 해서 스테로이드를 맞아라, 아니 스테로이드란다, 항히스타민제를 먹어라 하고 하는데 내성 쌓이고 뭐하고 하면 솔직히 의미 없습니다. 나중에 약 떨어져갖고 항히스타민제 없으면 어떻게 할 겁니까? 항히스타민제는 제가 볼 때는 필요 없어요 하고, 두드러기가 발병하고 나서 항히스타민제 먹어봤자 의미가 없어서 제 개인적으로는. 예. 요게 나기 전에 또 언제 날 줄 알고 요거 나기 전에 미리 예방 차원에서 또 먹습니까? 제 생각에는 요거는 의미가 없어요. 이 병에 걸려보지, 걸려보지 않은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이런 제안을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고 또, 그러니까 저는 양약에 투자할 돈이 있고, 한약, 저도 한약을 그 콜린성 두드러기 혹은 뭐 열을 낮춰주는 음식들, 뭐 약재들 이런 거 조합해갖고 그런 약재만 해갖고 한약 지어주는 약방 있거든요, 서울에. 거기서 해갖고 주문해갖고도 먹어봤는데 효과 없었어요. 그냥 심리적인 효과 있었어요. 플라시보 효과. 아, 내가 이 약을 먹으니까 좀 긍정적으로 좀 차분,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차분해지고 좀 이제 나아, 나아지고 있다는 느낌은 받았지 직접적으로 몸에서 반응하는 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양약, 한의약, 아니, 한약 이런 거 뭐 먹는 게 제일 좋습니까? 라고 생각하면 제 지식 내에서는 그냥 차라리 전 영양제를 먹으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냥 뭐 멀티비타민이라든지 유산균, 그 다음에 뭐 운동이나 일, 그 다음에 뭐 과음을 하신 분들은 뭐 간보호제라든지, 전 오메가쓰리 차라리 영양제에 투자하는 게 훨씬 낫다고 봅니다. 하고 또 이런 한약이나 이런 양약 쪽, 특히 한약 쪽은 뭐 약 지어 먹으면 엄청 비싸요, 진짜로. 특히 환자분들을 상대로 뭐 이렇게 약 지었고 하면은 좀 많이 살을 붙여서 그런지 엄청 비싸게 팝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약을 지어서도 먹어보고 만들어진 약도 먹어보고 제가 직접 이렇게 그 재료에 대해서 주문해서도 먹어보고 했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효과 못 봤어요. 양약, 한약. 저 개인적으로는 차라리 이런 거 먹을 돈이 있다면 차라리 저는 영양제를 먹을 것 같습니다. 멀티비타민, 유산균, 간보호제, 그 다음에 오메가쓰리 이런 거. 차라리 저는 이런 거 투자하는 게 훨씬 저는 개선되는데 도움된다고 봅니다. 이거는 조금 일리 있는 말이 하고, 두 번째는 개인적으로 몸에 반응하는 음식들이 있어요. 그런 음식들을 찾고 또 개인적으로 몸에 안 반응하고 긍정적이게 몸에 이게 도움을 주고 면역체계를 높여주는 음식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찾으셔서 그런 음식들을 위주로 식단을 꾸리셔야 됩니다. 예. 햄버거가 맞는 햄버거를 먹었더니, 예를 들어서 햄버거를 먹었더니 막 내가 지금 두드러기가 지금 전혀 반응이 안 일어난다. 그거 안 먹으시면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뭘 안 먹냐면 주로 술, 담배 아예 안 합니다. 이 두드러기 덕분에 저는 술, 담배를 아예 안 하게 됐어요. 술, 담배 안 하고 게임 안 하고. 왜냐면 게임하게 되면 우선 생활 패턴 자체가 이게 바뀌겠죠. 그래서 게임 안 하고 모바일 게임도 심지어 안 해요. 그리고 그 저는 주로 먹는 게 닭가슴살, 그 다음에 소고기는 이제 뒷다리살이라 갖고 지방 없는 거, 동물성 지방 없는 거 많이 먹고, 이것도 웃긴 게 동물성 지방이 제일 나쁘다라고 어저께 전에 그 주제로 이야기했었잖아요. 동물성 지방이 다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 뭐라 해야 되지? 막 우리가 유기농 이런 동물성 지방을 섭취하기가 국내 혹은 우리 시중에 너무 힘들잖아요. 고가의 음식이고. 그렇기 때문에 동물성 지방을 피해주는 게 좀 좋다 이거예요. 왜냐하면 동물성 지방도 동물성 지방 나름인데 완전 백 퍼센트 뭐 초원에서 뛰어다니면서 풀을 뜯어먹는 이런 동물의 동물성 지방은 제 생각에 이게 이로울, 이롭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하고 이런 티비나 이런 다큐라든지 혹은 이런 논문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 그쪽에는 풀을 먹고 자랐고 좋은 이런 사료들을 먹고 자랐기 때문에 오메가쓰리가 엄청 풍부하대요. 그래서 먹어도 이롭고 훨씬 좋다라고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런 고기, 그런 삼겹살, 그런 차돌박이, 고지방에 있는 육류를 우리가 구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 베이컨 없잖아요, 우리 시중에는. 왜냐하면 대부분 다 양식에서 혹은 가축에서 사료 먹고 이런 그, 그 사료 먹고 이렇게 하지, 초원에서 이렇게 방목시킨 이런 고기들은 고가의 고기고 저희 국내에서는 찾기 힘든 고기잖아요. 그래서 이 저희 나라 국내 이런 환경 자체에서는 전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저지방 육류를 드실 거면 차라리 저지방을 위주의 그 살코기 위주의 음식을 전 추천한다 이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고단백 위주로 식사하라는 거예요. 너무 고단백 위주로 식사하면 오히려 더 면역력을 떨어뜨릴 수도 있어요. 단백질을 많이 먹고 하게 되면 신장, 간이 무리가 많이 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대신에 단백질, 그러니까 고기 위주로 먹더라도 예를 들어 내가 고기 뷔페를 갔다 그러면 살코기 위주의 고기를 뭐, 어, 부채살, 그다음 안창살 요런 걸 먹지, 뭐 차돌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너무 즐겨 먹지 말라 이겁니다. 왜냐하면 그런 고기들은 대부분 다 이제 동물성 지방하고 안 좋은 영향의 지방이 많이 풍부돼 있기 때문에. 오메가쓰리도 지방이잖아요. 근데 그 지방은 긍정적인 지방이기 때문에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올리브유에서 나온, 저 개인적으로 그게 잘 맞았어요. 아몬드, 견과류에서 나온, 그 다음에 또 생선에서 나온 이런 지방은 저는 오히려 몸에 이로웠어요. 예. 면역력을 높여주고 하는데, 하고, 그러니까 자기 몸에 맞는 음식들을 찾으라 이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안, 안 맞았던 음식들이 고지방의 음식, 햄버거, 피자, 치킨, 그 다음에 삼겹살, 차돌박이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매운 음식들, 아주 매워서 몸에 자극 주는, 진짜로 쇼킹할 수 있게 자극 주는 음식들, 그리고 유제품이 전 개인적으로 안 맞아서 그래서 세 개를 피하면서 자주 즐겨 먹지 않고 많이 배제하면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편입니다. 예. 아이스크림도 먹고 해요. 근데 즐겨 먹진 않아요. 예. 하고 보충제, 전 단백질 프로틴을 많이 먹는데 그것도 유당, 어, 유당도, 야, 유당이 제거되고 지방이 거의 없는 걸로 먹기 때문에 몸에서 크게 반응하지 않더라고요. 하고 개인적으로 제가 이, 이 두드러기가 발병하면서 지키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제가 여기 메모해 놨는데 메모한 것들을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드려 볼게요. 제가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 것들. 정크푸드, 아까 서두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정크푸드를 우선 거의 먹지 않습니다. 예. 먹더라도 이제 거의 뭐 날을 잡아서 이렇게 먹거나 하다 보니까 이게 습관이 돼갖고 이제 일상생활 하면서 거의 잘 안 즐겨 먹어요. 예. 혼자 있거나 거의 집 내에서 생활할 때는 거의 깨끗하게 해서 먹습니다. 김치, 샐러드, 닭가슴살에 이제 염분 이씨해서 밥 뭐 이런 식으로 먹는다든지, 닭가슴살 소세지에 김치, 샐러드, 밥, 혹은 틸라피아라고 있어요. 생선. 생선 그렇게 해서 팩으로 하나씩 먹기 좋게 되는데, 하고 아까 말했듯이 소고기도 소고기 그 뒷다리살, 그 살코기 위주로 뻑뻑한데 저는 이제 입안에, 입맛에 잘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뭐 이렇게 꺼갖고 먹고, 틸라피아 꺼서 야채, 그 다음에 김치, 밥 이런 식으로 하고 영양제 먹고 오메가쓰리, 유산균, 간보호제, 그 다음에 멀티비타민 이런 식으로 뭐 먹고 있는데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해서 이런 식으로 저는 좀 음식 식단을 약간 뭐 이렇게 못 만드는 사람들 있잖아요. 티비에 나오거나 뭐 연예인들이 못 만든다 할 때 그런 식으로 해서 약간 좀 그런 못 만드는 사람들처럼 식사를 그렇게 평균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몸에 도움, 두드러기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됐어요. 하고 환절기에, 특히 환절기라든지 추운 겨울 때는 이제 보습을 많이 했었고, 전에도 요거는 중복된 내용이죠. 보습 많이 했습니다. 하고 어디 놀러 가거나 여행 다니고 할 때도 보습하는 이래 바디로션 같은 거 항상 챙겨 다녔어요. 오일도 괜찮습니다. 바디 오일도 해서 그렇게 하고 다녔었고, 하고 추운 겨울에는 저는 이제 열을 낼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없잖아요. 제가 농구를 좋아하고 웨이트 트레이닝도 좋아하지만 거기도 어쨌든 겨울이 되면 춥단 말이에요. 실내여도. 그렇기 때문에 열을 이렇게 확 돋궈주는 이런 생활 자체가 하기가 힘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집에 있을 때 따뜻하게 입고 보일러를 좀 틀어놓고 온도를 높여서 몸에 따뜻한 온도에 적응을 시켜줬다든지 하고, 온탕을 전 이용했어요. 온탕이랑 완전 뜨거운 곳에 있는 게 아니라 조금 이렇게 따뜻한 물에 반신욕이라든지 이렇게 차분하게 하고 있으면 열도 많이 돋궈주고 땀도 이렇게 배출되는 이런 걸 피드백을 계속 주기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 온탕, 겨울에, 여름에는 냉탕을 많이 이용합니다. 오히려 열이 많이 나고 열을 빼주고, 특히 또 운동 후에는 몸이 이렇게 염증이 많이 있기 때문에 냉탕으로 해서 오히려 이렇게 그 몸의 염증 수치도 가라앉아주고 이렇게 몸의 덤스라든지 이런 것들도 줄여주기 때문에 저는 냉탕을 많이 이용했고, 오히려 역으로 추워질 때는 좀 온탕을 많이 이용해서 열을 많이 이렇게 순환시켜주는 방법을 많이 이용했었습니다. 하고 겨울에 또 얇은 옷을 저는 많이 입고 다녔었어요. 두꺼운 옷을 입고 다니든 뭐 얇은 옷을 입고 다니든 상관없어요. 자기 몸에 맞으면 되는데 저는 이제 얇은 옷을 많이 입고 다녔었어요. 반팔티 하나 입고 맨투맨 입고, 맨투맨 아니면 뭐 이렇게 긴팔티 하나 입고 후드 입고, 그 다음에 아 그 뭐냐 위에 외투 입고 이런 식으로 해서 더우면 실내에서, 추우면 껴입고 있고, 더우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얇게 하니까, 왜냐면 반팔에 패딩 입고 다니다가 더운데 패딩 벗어버리고 반팔이면 이렇게 어 몸도 건조해지고 전 잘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식으로 했었습니다. 하고 생활을 좀 이런 취침 시-, 시간이라든지 거의 생활을 좀 일정하게 했었어요. 거의 저는 열두 시 전 아닌 경우도 있어요. 뭐 가끔씩 회식하고 뭐 하고 하면 좀 늦어지긴 한데 어지간하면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고 일정한 시간에 자려고 합니다. 그게 되게 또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하고 최대한 또 무리한 행동 이런 것들이 하면 확실히 면역력이 떨어지다, 잠을 많이 못 잤다든지 음식을 좀 더럽게 먹었다든지 하면 그땐 또 다시 또 깨끗하게 하려고 또 노력을 했었고 해서 되돌리려고 노력했었고 하고, 아니나 다를까 더럽게 생활하고 잠 못 자고 면역력이 떨어졌다고 느끼고 내가 피곤한 날이면 두드러기가 또 잘 반응하더라고요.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지킨 것들이 저 개인적으로 늘 실행하고 있는 것들, 오히려 두드러기로 인해서 좀 이렇게 깨끗한 생활을 하게 됐죠. 영위하게 됐죠. 두드러기 덕분에 오히려 더 이거는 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고 성격적도 제가 옛날에 두드러기 걸리기 전에도 되게 좀 성격이 급하고 되게 욱하고 이랬었는데, 두드러기 자체가 욱하고 열이 확 솟고 이렇게 야마가 돌아버리고 하면은 두드러기 자체가 자주 발병하고 하지 않습니까? 두드러기 한창 걸린 사람들은. 그래서 덕분에 진짜 두드러기 덕분에 너무 차급, 차분해졌었고, 지금도 지-, 되게 전보다 되게 차분해지고, 뭐 열 번 제가 분노할 거 한 다섯 번밖에 분노 안 하고 뭐 세 번밖에 분노 안 해요. 그 정도로 저는 많이 차분해졌어요. 왜냐면 내가 이러면 두드러기가 더 심해진다는 걸 내 몸이 알기 때문에 알아서 이게 피드백이 됐었어요. 그래서 되게 전보다는 성격이 차분해지고 느긋해졌어요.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 많이 하게 되고, 아, 두드러기가 옛날에 한참 났을 때는 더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이 사고를 전환시켜갖고 두드러기가 뭐 예를 들어 한 시간 갈 거 삼십 분 만에 이렇게 떨어져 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 고통의 시간을 혹은 뭐 고통의 시간에 너무 더울 때 두드러기가 났는데도 더 참게 되고 더 인내하게 되고 해서 더 오히려 사람이 긍정적이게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두드러기로 인해서 이런 것도 있는 반면에 이렇게 얻은 것도 되게 많아요. 두드러기로 인해서 되게 성숙됐습니다. 제 자신 자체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거 참고하시고 하고, 두드러기가 막 이렇게 의사분들, 제가 요 영상을 지금 찍기 전에 여러 영상을 지금 보고 지금 이 영상을 찍은 거거든요. 조기에 발병하면 완치가 가능하다라는 이런 그 뉘앙스의 이런 뭐라 해야 되지? 그 미련을 주시더라고요. 전문가분들이. 하고 이런 아쉬움을 계속 주는데, 저도 이런 생각 많이 들었어요. 그때 병원 여러 군데 갔을 때, 아, 이 콜린성 두드러기, 막 그때는 두드러기, 콜린성 두드러기라는 말도 잘 모르셨었고, 이 서, 사람들이, 그 선생님들이, 의사 선생님들이 이 두드러기를 조기에 알았으면 완치가 가능했다. 근데 왜 조기에 오지 않았냐. 조기에 어떻게 옵니까? 일반인들이 애초에 일반인이고 왜 두드러기 반응이 아예 안 왔다면, 제 생각에는 개인적으로 콜린 두드러기 두드러기라는 것도 찾아보지도 않고 공부도 안 했을 건데, 조기라는 거는 저희가 봤을 때 알 수가 없어요. 저도 일 년 뒤에 알았다 했잖아요. 이 두드러기에 대해서 알 수가 없어요. 알았으면 저희도 조기에 진짜 그걸 했겠죠 하고, 우리가 진짜 처음에 두드러기가 났을 때 제 과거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제가 중삼이었는데 그때 돌아갔을 때 두드러기가 나 두드러기하고 당장 일어난 게 아니고 점진적으로 조금 조금씩 미세하게 이렇게 반응했지. 처음에 제가 두드러기가 났을 때 기억하는 게 몸에 이렇게 그 모기 물린 것처럼 두드러기 이렇게 많이 났어. 그렇다고 그때 바로 땀이 안 나지도 않았고 열 배출이 안 된 것도 아니었어요. 그러다가 조금씩 일 퍼센트씩 일 퍼센트씩 일 퍼센트씩 하면서 악화됐었지, 한 번에 저도 콜린성 두드러기요 하면서 꽝 하고 등장한 게 아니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몰라요. 이거 알 수가 없어요. 저도 이게 세월이 흐르고 심지어 제 지인들 혹은 거기 사이트도 보고 하면 막 칠 년, 삼 년 만에 안 사람들도 많았어요. 그 정도로 이거에 대해서 안일하게 생각했던 사람들도 있고, 이게 두드러기가 희소하기 때문에 둔하게 생각해서 이게 세월이 엄청 흘리신 분들도 되게 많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걸 조기에 발병하면 완치가 가능했다, 이런 아쉬움은, 이런 미련은 안 주는 게 저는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걸려본 사람으로서, 걸리고 지금 현재 지금 계속 이 두드러기와 지금 전쟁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요. 그리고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기에 발병이라는 거는 아토피하고 틀리게 이 두드러기는 정말 또 이게 웃긴 게 반응하다가 또 한 시간 내로 또 사라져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둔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기 발병하기 이게 정말 힘듭니다. 아니면 진짜 가까운 사람이 뭐 운이 좋아갖고 걸리, 걸린 거를 이 사람이 알아채고 캐치해줘갖고 지인이 아야 너 또 콜린성 두드러니까 병원 가봐 이런 식으로 말하지 않는 이상은 알 수가 없습니다. 저 그래서 조기 발병해서 조기 발견해서 완치한다는 거는 전 개인적으로 요거는 조금 이거는 불가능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하고 어, 또 제가 또 무슨 아 제가 하고 싶은 말. 제 친구 중에도, 제 친한 친구 중에도 요 최근에 콜린성 두드러기가 생긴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도 걸린 지 오래됐어요. 같이 이렇게 운동 모임에 운동을 하던 농구하는 친구인데, 이 친구는 제가 역으로 하나 사연 하나 알려줄게요. 이 친구는 어떻게 걸렸냐면은 이제 야식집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생활이 바뀌었어요. 이 생활, 생활 자체도 바뀌었고, 그러니까 낮에 생활하던 친구가 밤에 생활하게 됐고, 그 다음에 술, 담배도 많이 하게 되고, 불규칙하고, 끼니도 거르게 되고, 밥도 되게 이제 뭐 라면으로 때운다든지 하면서 불규칙한 생활을 했어요. 하고, 새벽 일을 하다 보니까 같이 농구 모임도 못 나오고 하면서 운동도 못 했고 하면서 이 친구도 콜린성 두드러기에 걸렸대요. 배달, 그러니까 그때 배달 인원이 아르바이트생이 없어갖고 자기가 대신 배달을 뛰고 뭐하고 하는데 등이 너무 따갑더래요. 이 친구가 이랬어요. 개미 한 천 마리가 자기 등을 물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진짜 적절한 비유거든요. 저도 그랬었거든요. 초반에 생겼을 때. 막 간지러우면서 개미 백, 천 마리가 막 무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갑자기 오토바이 세우면서 세우고 그때 막 엄청 쉬었다고 그러더라고. 그때 그래갖고 막 태만해지고 자괴감 들고 막 일하면서 그때 막 이렇게 왜 자기가 사장이, 그 친구가 사장이긴 했죠. 왜 일을 안 도와주냐고 막 이렇게 직원들한테 이렇게 컴플레인이 들어올 정도로 일을 못 했었대요. 왜냐면 두드러기가 너무 이제 고통스러우니까 이 친구도 이제 의욕은 이제 도와줘야겠다고 하는데 뭐 좀 해볼라 막 두드러기 돋아버리고 막 하니까 스트레스도 너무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는 지금도 이 두드러기하고의 저, 싸움에서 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저는 이제 이 병에 대해서 알고 하니까 티, 조언을 많이 해줬죠 하고, 저는 이제 친구하고 친하고 뭐하고 하니까 직접적으로 조언을 많이 해줬습니다. 이래서 개선해봐라. 하지만 실행을 하는 건 정작 본인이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는 오히려 이 고통을 이기려고 술, 담배를 더 많이 합니다. 하고 불규칙한 생활도 여전하기 때문에 더 악화가 많이 됐어요. 그래서 오히려 더 악의 구렁텅이로 빠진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이겨보려고 더 안 해요. 왜냐하면 뭐 운동이라든지 개인적인 뭐 식습관, 뭐 면역체계를 높여주는 이런 노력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악의 구렁텅이로 빠졌어요. 예. 더 악화됐고, 악화로 인해 자괴감이 들고 더 어두워지고 되게 의기소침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도 되게 다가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저한테 많이 공유를 하죠, 이 병에 대해서는. 예. 뭐 여자친구한테도 이야기했는데 여자친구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대요. 예. 왜냐하면 이게 신뢰가 안 되고 그 걸리지 않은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고통에 대해서. 그러니까 저도 입이 아파서 일부러 시-, 사람들한테 심지어 이야기 안 하고 다니거든요. 그랬다고 제가 했었잖아요. 군대에서도 이야기한 적이 없었다고 이야기했었잖아요. 왜 아, 이야기 백날 막 이십 분 동안 토로해도 이 사람들은 공감할 수가 없어요. 예. 아, 근갑다 하고 말지 얼마나 저희의 고통을 이렇게 이해해 주겠습니까. 그래서 그 친구는 같이 아예 이렇게 못 이겨서 이렇게 패배자가 돼버리느냐, 아니면 이 힘든 과정을 이기면서 성숙되어서 어떤 일을 한들 또 어떤 이 어떤 뭐 매사 혹은 뭐 일하고 어떤 도전, 어떤 시험 이런 거에 대해서 더 자신감을 갖게 되느냐, 저는 이 차이인 것 같습니다. 정말 콜린성 두드러기에 극복하면 이 희열감이 장난 아니에요. 그것도 그 희열감도 한순간에 나 콜린성 두드러기 나, 나왔어요 이렇게 안 합니다. 꾸준히 내가 노력하고 있다 보면 반년 후에 어느 순간 내가 땀이 나고 정상적인 사람처럼 살고 있고 그걸 어느 순간 느끼게 되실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왜냐, 저도 어느 순간 정상적인 사람처럼 돌아왔더라고요. 제가 그때 고이쯤이었을 거예요. 고이 여름 가을쯤 됐는데 너무 몸이 가볍길래 내가 돌이켜, 아 맞다, 나 콜린성 두드러기 갖고 있었는데 지금 아무것도 아니었지, 이렇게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꾸준히 노력하시고 하다 보면 언제 났나 세월아 네월아 요걸 계속 체크하면은 요건 의미 없어요. 그래서 계속 요거를 그냥 무기한이라고 생각하고, 전 무기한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도 저도 컨디션이 안 좋고 몸이 안 좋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하면은 저도 당연히 발병합니다. 대신에 전보다 뭐 일 년 차에 콜린성 두드러기 갓 이제 생겼던 일 년 차의 사람들보다는 좀 훨씬 성숙해졌죠. 그러기 하고 그런 요령들도 많이 생겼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콜린성 두드러기를 이기시고 혹은 또 개선하시고 하다 보면 정말 성숙되고 내 성격, 내 내면에서 얼마나 성숙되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떤 힘든 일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일반 타인들보다 더 잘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할 수 있거든요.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진짜 콜린성 두드러기로 인해서 더 자괴감 드셔서 더 이거 안 좋은 길로 가지 마시고 이겨내셔서 더 좋은 길로 이렇게 해서 가시는, 가시는 이렇게 양지 바른 길로 가시는 길로 저는 이렇게 해서 조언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하고 마지막으로 콜린성 두드러기도 저도 지금 열여섯 살에 생겼으니까 제가 지금 올해 나이가 서른이니까 거의 한 십사, 십오 년을 지금 걸린 거 아닙니까? 요거는 완치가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완치가 없다고. 저 십사, 십오 년 동안 정말 깨끗이 생활했단 말이에요. 술, 담배 지금. 술, 담배 아예 안 해요. 진짜로. 누가 막 난리를 치지 않는 이상 이 술을 내, 내가 네가 준 이 술 안 받으면 나 자살한다 뭐 이런 술이지 않는 이상 저 제가 자의로 먹는 술이 여태까지 한 잔도 없단 말이에요. 그것도 그거 그냥 담배도 거의 안, 아예 안 하고 담배도 안 했었고 규칙적이게 늘 운동했었고 깨끗한 음식만 먹었어도 불구하고 심지어 십사, 십오 년 좀 두드러기 좀 달고 살고 있단 말이에요. 뭐 열심히 보습하고 쓴 보습제만 해도 지금 수십만 원어치란 말이에요. 저는 그렇더라고 해서 뭐 비싼 보습제를 써라 이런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완치가 없다고 생각하시고 그냥 길게 보셔야 돼요. 난 그냥 이거를 안고 살아가야겠다, 이 두드러기를. 대신에 이 두드러기가 거의 반응하지 않도록 박멸해버려야겠다는 생각으로 해서 요거를 진짜 개선을 해서 최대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완치라고 개선을 하셔서 이겨내는 방법을 하셔야지, 아까 전주제, 전자에서 이야기했다시피 요것을 아, 난 두드러기 걸려서 아무것도 못해, 뭐 군대 가서도 막 안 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 이겁니다. 요거는 길게 보셔야 돼요, 진짜로. 예. 완치한다는 사람 전 거의 못 봤어요, 예, 진짜로.
그렇기 때문에 저도 완치가 아니다고 생각하고 늘 건강하게 또 이렇게 health life, natural한 삶을 살려고 이렇게 노력하는 거기 때문에 역으로 되게 두드러기는 제 삶이 되게 밝아지고 깨끗해졌죠, 오히려. 친구들이 심지어 저한테 별명을 칼이라고 합니다. 칼. 왜냐하면 너무 칼같이 이 친구들한테 심지어 두드러기라고 이야기 안 했지만 술 먹으라고 권유하면 술 절대 안 먹고 뭐 이런 그 정크푸드 뭐 과자 같은 거 먹으라고 하면 과자 같은 것도 뭐 주면 잘 안 먹고 하니까 친구들이 칼이라고 해요. 하고 또 시간 되게 딱딱딱 지켜서 집에 들어가고 하니까 친구들이 저 별명을 되게 칼이라고 많이 그랬었어요. 왜냐하면 딱딱딱 이렇게 정해진 이 패턴과 스케줄에 딱딱딱 움직여준다고 해갖고, 왜냐하면 이게 근본적인 저 진짜 두드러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늦게 자고 날 새고 하면 두드러기가 되게 심해진단 말이에요. 그 이런 거 일일이 친구들한테 해명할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친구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안 했어요. 예. 오히려 이 친구, 친구들이 제 이 영상을 본다면 놀랄 수도 있어요. 예. 그 이 두드러기에 대해서 앞으로도 뭐 이야기 안 할 예정입니다. 걸리지 않은 사람한테 백날 이야기해봤자 이거 이해할 수, 그냥 부모님한테도 제가 막 앉혀놓고 수십 분 동안 이야기해도 부모님도 이해 못해요. 왜냐면 이 두드러기에 대해서 걸려보지 않으니까 이 고통에 대해서 모른단 말이에요. 예. 아, 고통스럽게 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이 고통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모릅니다. 예. 제가 여자가 아니라서 출산의 고통을 모르듯이 그런 거와 같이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힘내시고, 제가 전에 이제 저는 이거를 뭐 써가지고 이 영상을 써서 그냥 이렇게 좀 그냥 그냥 재미로 임기응변 그냥 이렇게 직설적으로 이렇게 영상을 남겼는데 되게 이렇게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반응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추가로 이 영상을 또 올린 거기 때문에 힘내시고요. 어쨌든 긍정적이게 생각하셔갖고 요걸 이겨내는 방향으로 계속 끌고 가야 됩니다. 어떻게, 안 좋은 쪽으로 끌고 가보면은 진짜 모든 매사가 진짜 어두워져요, 이거는. 왜냐하면 심지어 제 친한 친구가 지금 그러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제가 그 친구를 뭐 어떻게 말릴 수 없잖아요. 자기 자의로 인해서 이거는 이겨내셔야 되는 겁니다. 누가 못 도와줘요, 이거는. 네. 그럴 때문에 힘내시고 모두가 콜린성 두드러기를 이겨내도록 합시다. 화이팅! 으야! 세이야!